안녕하세요. 용궁불사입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도 어, 갑진년 청룡의 해죠. 우리 개띠들의 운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 우리 개띠들은 갑진년에 어, 신체적 활동과 정신적 활동이 정반대로 드러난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신체적인 활동은 어, 가장 침체된 기운을 보입니다. 그에 반해서 정신적인 활동은 어, 아주 강하게 빛이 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어, 과거에는 어, 활동력이 매우 저하되어 있, 있었기 때문에 어, 이러한 상황을 우리가 이제 부정적으로만 보았는데 어, 현대에는 오히려 굉장히 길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육체적인 그 어떤 능력보다 어, 정신적인 능력이 빛나는 상황을 어, 개인적인 어떤 그 창의성과 그리고 또 개인적인 어떤 개성, 그리고 또 본인의 어떤 잠재력을 끌어내기에는 어, 굉장히 유용한 조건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어, 근데 갑진년 개띠는 여러 가지 현실적인 문제에 이렇게 부딪히면서 특히나 그 과거에 본인이 쌓아왔던 성취와 어떤 본인의 업적, 그런 것들이 이렇게 무너지는 그런 고통을 좀 이렇게 받는 상황이 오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그런 고통 안에서 어, 새로운 어떤 활로를 모색하기 위해서 우리 개띠들 굉장히 이를 갈고 또 정신도 바짝 차려야 하는 어, 그런 어, 갑진년의 해가 우리 개띠들의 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직장이나 사업을 하는 우리 개띠들은 어, 사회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는 어, 갑진년에는 외부적인 조건으로 보면 어, 좋지 않은 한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어, 활동성이 좀 이렇게 침체되어 있기 때문에 어, 내면의 어떤 에너지와 어, 가능성은 굉장히 넘쳐나지만 어, 내가 쉽게 좀 이렇게 성과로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어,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좀 이렇게 우리 개띠이신 분들 허덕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어, 나의 어떤 내면적인 아이디어는 굉장히 많다고 솟구친다고 볼 수는 있는데 어, 그런 아이디어를 좀 이렇게 현실화시키기가 어, 굉장히 어렵고요. 그리고 또 내가 막 꿈만 꾸다가 어, 본인이 지치는 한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개띠들 갑진년은 굉장히 좀 이렇게 변화와 어떤 기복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 본인이 예상하지 못했던 순간에 어, 내가 좀 이렇게 갑자기 어, 직장과 어떤 부서의 그런 변화를 좀 이렇게 많이 어, 맞이할 수 있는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개띠이신 분들 어, 변화가 좀 이렇게 긍정적일지 아니면 좀 이렇게 부정적일지는 어, 사람마다 자신이 준비한 결과에 좀 이렇게 비례할 수는 있지만 어, 갑작스러운 변화가 어, 예상된다는 점에서는 좀 어떤 그 기운 자체가 어, 부정적으로 어, 갈 수 있으니까 좀 미리미리 좀 알고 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또 우리 갑진년 개띠이신 분들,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되도록이면 갑진년에는 내가 지출을 좀 줄이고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또 사업을 이렇게 규모를 이렇게 뭐 늘리기보다는 어, 규모를 좀 이렇게 작게 좀 이렇게 운영을 하시는 게 좋으시고요. 그리고 또 비용을 좀 이렇게 작게 어, 좀 이렇게 지출을 좀 줄이시면서 최소화하는 어, 방식의 운영을 좀 이렇게 하시는 게 좋으실 듯 합니다. 어, 그리고 또 내가 우리 사업하시는 분들 기존에 이어왔던 사업 아이템을 내가 좀 이렇게 연장하기보다는 어, 새로운 아이템이 있다 그러시면 좀 연구를 하시고요. 또 준비도 좀 이렇게 철저하게 하시는 한 해를 보내신다고 하신다 그러시면 어, 갑진년의 어떤 나의 새로운 좋은 기운을 좀 이렇게 좀 잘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또 새로운 변화가 어, 별로 이렇게 없는 어떤 공무원이라든가 그리고 어, 공직에 근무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연구원이라든가 창의적인 영역에서 이렇게 활약하시는 분들은 어, 자기 사업 하시는 분들에게는 갑진년에 있어서는 오히려 어, 본인한테 좀 이렇게 좀 더 길할 수 있는 운이 작용할 수가 있어요. 어, 활동력 측면에서도 어, 어떻게 보면은 내가 하강의 기운을 크게 겪지 않고 또 정신적인 측면에서도 나한테 좀 이렇게 이로운 그런 어떤 운을 좀 많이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괜찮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우리 개띠에게는 갑진년의 기운은 어, 어떻게 보면 엄청난 그 임기응변의 힘을 받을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평소에 어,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어떤 임기 어, 응변의 힘으로 내가 어떤 일에 있어서도 내가 사태 수습을 좀 이렇게 잘 해나갈 수 있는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우리 개띠들 재물운을 봤을 때도 어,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 갑진년에는 개띠에게는 활동력이 현저하게 좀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어, 활동력과 재물운은 어, 어떻게 보면 좀 이렇게 일치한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활동을 많이 해야만 재물운도 좋다고 볼 수 있거든요. 어, 갑진년에 내가 좀 재물운이 좀 막혀서 계획했던 일들이 좀 이렇게 잘 이행되지 않은 경우가 좀 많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내가 부동산이나 어, 사업상의 어떤 계약을 체결을 할 때도 좀 이렇게 유의하시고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됩니다. 계약 과정에 있어서도 좀 이렇게 일이 좀 이렇게 틀어질 수 있는 경우가 좀 많이 있을 수 있으니까 어, 항상 좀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되고요. 그로 인해서 법률적인 일이 좀 이렇게 다툼에 휘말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 어, 지금부터라도 부모 형제와 어떤 인간적인 문제에 있어서도 좀 유대관계를 좀 탄탄하게 하고 가시는 게 중요하십니다. 어, 그리고 또 어, 내가 되도록이면 인간관계를 좀 친밀하게 하고 가시는 게 본인한테 좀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어, 우리 개띠신 분들 갑진년 연애운을 보자 그러면 어, 이미 결혼한 사람은 뭐 아주 좋다고 볼 수가 없고요. 다툼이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면에 애인이 없는 사람은 갑진년에 운이 좀 있어서 어, 내가 좋은 사람을 만나서 어, 좋은 인연을 만나서 어, 썸이라는 어떤 그런 좋은 기분 좋은 교감을 좀 나눌 수 있는 어, 연애운으로 봤을 때는 좀 좋다고 볼 수가 있고요. 또 경, 건강 측면으로 봤을 때는 우리 갑진년 신체적인 활동이 굉장히 좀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정신적으로도 내가 좀 이렇게 압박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굉장히 좀 많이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 신경성 어떤 그런 질환이나 우울증, 자괴감 이런 쪽으로 우리 개띠신 분들 좀 신경을 좀 많이 쓰시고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우리 개띠 갑진년에 내가 평소에 좀 하고 싶었던 공부를 좀 하시고 어, 자신의 어떤 전문성과 특별함을 좀 기르기 위해서는 갑진년에는 자기 개발의 한 해로 좀 이렇게 삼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나의 기운을 좀 이렇게 잘 활용을 하신다 그러시면 어, 갑진년 한 해 어, 좀 음, 나의 어떤 부족한 부분을 좀 채우고 가신다 그러시면 괜찮으실 듯 하고요. 어, 사람이 살다 보면 내리막이 있으면 오르막이 있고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 해가 안 좋다 해서 뭐 무너지는 건 아니니까 용기 좀 내시고요. 어, 도전하는 정신으로 가시면 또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어, 오늘 개띠 해당하시는 분들 어, 오늘 방송 보시고요. 참고사항 음, 삼으셔가지고 어, 도움이 좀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